하나, 둘, 셋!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협수해가지고요. 좀 넓은 데서 설명을 드리면 좋겠는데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여기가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던 집진 필터를 실제로 실증할 수 있는 실증 설비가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너무 이렇게 꽉 막혀 있어 가지고 내부를 다 보여드리질 못해서 지금 뒤에 잠시 뒤를 좀 돌아봐 보시면은요. 저 안에 저 아크릴판 안에 시장님 요 잠시만 찍으시면 저 아크릴판 안에 지금 백 모듈이 필터가 지금 4개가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지금 분진을 공급을 해가지고 저 필터에서 그 미세먼지나 분진들을 얼마만큼 걸러주고 잘 걸러주고 깨끗한 공기만 바깥쪽으로 나가는지
이 안에 분진이 있고요. 이게 이제 ISO 표준 분진이고, 여기 모여있는 분진이 나가면서 이 안에 공기가 차게 되면 필터를 거쳐서 깨끗한 공기만 위로 지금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필터 금방 더러워지네.
예, 금방 더러워집니다. 하지만 이건 보통 6개월 정도 쓸 수 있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시험하기 전에는 이 정도 이렇게 깨끗한 그 원단이 시험 후에는 이렇게 더러워집니다.
했는데,
이게 이제 계속 쌓이고 쌓이면 또 내구성을 측정을 해서 교체를 하거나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청소하고 재사용 안 되나?
예, 주기적으로 청소는 하지만은 계속 사용하게 되면 청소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교체를 해야 됩니다.
또.
이 실증 시험이 여기 보시는 이 설비들이 되겠습니다.
있는 모형 설비니까 저거를 일단은 간이로 설명을 드렸고요. 저런 저 백 필터가 이쪽에 크게 6m의 길이로 지금 여과 집진기라고 해서 설치를 해놨는데 저 안에 여기 걸어놓은 요 보이시죠? 요게 이제 백 집진 필터입니다. 그 집진 필터를 저 안에 한 40개 정도를 장착을 해서 결국 여기에 이제 저희들이 분진을 투입을 하고 그 다음에 온도를 부여하고 그래서 이게 실제적으로 그 백 필터에서 분진을 제거하면서 얼마나 깨끗한 공기가 나가는지를 여기에서 실증을 하는 그런 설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현재 국내에 이런 현장과 똑같은 사이즈로 구축해 놓은 거는 저희가 이건 유일하고요. 전 세계적으로도 저희밖에 없습니다. 네.
앞쪽으로 자리해 주십시오.
예.
여기에 지금 구축한 설비는 저희 이제 필터 분석 장비라고 하는데요. 모든 우리 아까 얘기했던 그 백 필터 있지 않습니까? 집진 필터. 그 집진 필터는 공제된 완제품이고요. 거기에서 그 이루어진 원단을 일부 저희가 필터 미디어라고 해서 여과제 상태로 그 분진에 대한 여과 효율을 측정하는 장비가 요 안에 같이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 끝에 보이는 장비가 아까 그 집진 필터에 일부 여과지만 따로 떼가지고 분진을 측정하는 장비고요. 그리고 요 앞에 보이시는 게 우리 자동차 에어 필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자동차 에어 필터에 대한 분진 제거 효율, 또한 이쪽에는 가스를 제거를 얼마나 하느냐라는 가스 제거 효율을 분석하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요 뒤로 요 보이는 이 길다란 이 이거는 주로 우리 그 산업용 공조용 필터 있지 않습니까? 그 공조용 필터를 가지고 얼마나 분진을 제거하느냐, 그래서 그 분진 제거 효율을 측정하는 분석 장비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쪽은 그 일반적인 물리 시험실입니다. 그래서 아까 앞쪽에 이제 실제로 필터 소재에 대한 분석 장비라면 이쪽에는 그 필터 소재의 물리적으로 특성이 뭐 예를 들어 얼마나 질기느냐, 얼마나 열에 잘 견디느냐, 이게 얼마나 좀 뭐 이 미세 구조 쪽으로 어떻게 변화가 있느냐라는 것들을 분석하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입도 분석기, 그 다음에 시차 주사 열량계나 아니면 난연성. 그러니까 난연성이면은 예를 들어서 산소의 농도에 따라서 이 불이 언제 붙느냐. 그러면 산소 농도가 높았을 때 불이 붙는다 그러면 이거는 난연성이 엄청나게 높은 그 소재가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비표면적이나 이 공극률, 열변형, 열중량은 이번 연도에, 이번 23년도에 도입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물리부터 그 다음에 실제 여과 효율까지 저희가 일괄적으로 다 측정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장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런 시장 그런 부분이 다 돼야 여기서 원스톱으로 다 들어오면.
지난번에 그 안 됐잖아. ES 그거 해가지고 국방성명까지 같이.
나는 시고에 아니라.
하는 그 집진 필터의 성능이 그만큼 중요한데 이거를 지금 인증해주고 성능 평가를 해서 표준화시키는 게 아직 없었기 때문에 그걸 저희가 지금 아까 처음에 보셨던 그 장치를 저희들이 지금 구축을 했고 그걸 통해서 표준화까지 저희들이 지금 하려고 제정될 수 있도록 저희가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사업은 진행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필터는 저거는 왜 안 와?
수질 관련한 수질 필터도
수질 필터는 저희가 지금 이쪽은 에어 필터입니다.
에어필터잖아요, 그죠?
네네네.
그러니 그 필터를 거의 다 부직포로서 하잖아요.
부직포 타입도 있고.
추후에는 인증까지 가서 인증기관을 이제 여기서 공식적으로 받으면은 현재 이 시설 가지고 인증까지 받을 수 있는 시설이 구조가 됩니까?
네네. 네. 네. 네, 됩니다.
그래요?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가 시장님 계시니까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희가 이쪽에 지금 스페이스 자체가 기존 건물에 증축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게 100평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100평 정도에 저희가 구축할 수 있는 사업비 내에서의 구축할 수 있는 설비를 최대한 정말 필요한 설비들만 일단 구축을 했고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지금 저희 본원에 시험분석 팀이 있어서 그쪽에 있는 설비하고 저희가 있는 설비하고 같이 이제 협업을 해가지고 같이 지금 코라스 우리 이제 인증까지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조금 전에 그 사람들이 이게 방문해서, 그제?
예, 예, 예.
이런 과정이 이제 중요하다, 그지?
예, 예. 이제 그 과정을 지금 밟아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 일일 실증 용량이 얼마쯤 되죠, 그러면?
지금 저희가 실증 설비가 아까 보셨던 게 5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 현장별로 실제 그 여과 집진기로 공급되는, 그러니까 각 현장에서 사용되는 온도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150도까지 올릴 수 있는 게 4기, 그 다음에 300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게 1기. 그래서 5기가 지금 돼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아까 이 걸려있던 그 백필터 있지 않습니까? 그게 3m 50짜리입니다. 근데 왜 3m 50짜리를 거기다 걸어놨냐면 지금 너무 협소해가지고 보여주기가 좀 창피해가지고. <laughs> 예, 예.
끝입니까?
저희가 일단 이제 개인 기술에, 예, 예.
아,